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쇼츠에 올렸던 울먹 메이크업 오늘 해볼 겁니다. 기초랑 선크림까지 한 상태고요. 베이스부터 시작해볼게요. 이거는 클리오 킬커버 컨실러. 이것도 클리오 킬커버 광채 파운데이션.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아직 좀 잠겨있어요. 화질 어떤 거 같으세요? 제가 핸드폰 바꿨거든요. 전에 촬영하던 거는 아이폰 11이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 13 프로인데 이렇게만 봤을 땐 별로 차이는 없는데? 요건 파우더 브러쉬. 여기에 남아있는 잔량으로 눈두덩이랑 눈썹, 눈 밑까지 유분기 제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이 정보 없는 브로우 펜슬. 제가 하도 이거 정보를 물어보셔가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새로운 브로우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왔어요. 오늘까지만 이 정보 없는 브로우를 사용하겠습니다. 아니, 어느 분이 댓글로 저 눈썹 허경영님 같다는 거예요. 어딜 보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? 참 뭐 악플이라고 하기도 뭐하고. 자, 오늘도 눈썹은 좀 짝짝이 같네요. 역시 짝짝이로 그려줘야 제맛이지. 하하. 그 다음에 요 브로우로 애교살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약지로 문대줍니다. 저 새끼 눈 밑에 뭐 하는 거야? 하실 수 있는데 이게 화장을 하다 보면 전혀 과하지가 않습니다. 이따 완성샷을 보세요. 브러쉬 어디 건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. 전 다이소 브러쉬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애용합니다. 자, 쉐딩 해줄게요. 이 중간 컬러로 콧대를 눈썹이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여기 한번 진하게 잡아주고, 오늘 좀 진한 것 같은데? 너무 진하겠나? 네, 코 밑부분 얄쌍해 보이도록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중간을 잔량으로 이렇게 쓱 쓸어주는 거예요. 이 턱은 그냥 대충 이렇게 막 해.
자, 이렇게 쉐딩 해주고 브로우 카라. 머리가 검정색이기 때문에 살짝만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덜어내고 눈썹 결에 살짝씩만 닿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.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. 그때 뭐 썼더라? 이거 썼던 것 같은데 요거 요 내장된 브러쉬로 되게 조그맣고 귀여운데 엄청 잘 발려요. 눈두덩이에 넓게 발라줄게요. 그리고 여기 밑에도 한번 싹 쓸어주고 이거 블러셔거든요. 토니모리? 토니모리 이거 엄청 옛날에 산 것 같은데 토니모리 아직도 있나? 나 요새 토니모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아무튼 요거를 납작한 브러쉬로, 요거는 쉬인에서 브러쉬 세트 구매했어요. 이 눈 밑에 언더에다가 발라줄 거예요. 아, 메이크업 어떻게 했더라? 기억이 안 나. 잠시만요. 내가 어떻게 했는지 쇼츠로 한번 <laughs> 봐야겠어. 그냥 촬영하면서 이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<laughs> 자세히 기억이 안 나. 죄송해요. 응. 됐어, 됐어, 됐어. 이거를 눈 밑에 조금 넓게 발라줄게, 넓게. 요 팔레트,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러스티드 로즈. 요거 여기 또 내장돼 있는 브러쉬 이 얇은 부분으로 요 컬러를 언더를 한 번 더 해줄 건데 방금 발랐던 부위보다 조금 좁은 부위로 좁게 발라줄 거예요. 좁게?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를 그려줄게요. 이렇게 일자로 빼주다가 일단은 이렇게 눈에서 옆으로 이렇게 일자로 빼주고 그 다음에 끝부분을 올려줄 거예요. 요 고동색 브러쉬에 살짝 이렇게 묻혀가지고 점막 위를 이렇게, 점막 위? 여기를 이렇게 칠해줍니다. 자, 요렇게 해주고 마스카라를 한번 해주겠습니다. 뷰러 먼저. 저는 속눈썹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속눈썹이 쫙 올라간 게 좋아가지고. 죄송합니다. 마스카라 하기 전에 해줘야 될 작업이 하나 더 있어요. 팔레트에 요 펄 있는 거 있죠? 밤하늘의 펄. 손에 묻혀가지고 눈두덩이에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, 이렇게. 눈 앞머리랑 언더도 살짝 이렇게.
마스카라는 요거 올리브영 갔다가 직원분께 추천받은 건데 좀 약간 떡지고 티나는 거 추천해달라고 했거든요. 좀 떡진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요렇게 차이, 전후 차이 보이시죠? 언더를 살짝만 해주세요. 살짝만. 페이크 래쉬를 그릴 거거든요. 근데 페이크 래쉬만 하면 좀 부자연스러우니까 언더도 살짝만. 그 다음은 아이라이너로 일단 점막 한번 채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앞트임 효과를 보이세요? 이렇게 칠했어요. 그 다음 페이크 래쉬를 해줄게요. 조금 자연스럽게 그리려면 이렇게 띵띵띵띵 이런 느낌이 아니라 속눈썹 보면 이렇게 막 엉겨 붙잖아요. 이렇게 그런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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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려주면 되거든요. 설명을 잘 못하겠네. 보이세요? 이게 한 줄만 그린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, 둘 이렇게 그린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눈밑 점 항상 하는 것처럼 아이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이에요. 이따가 마무리할 때쯤에 마스카라만 한 번 더 해줄 거고 입술 선 정리해주고 소량으로 전체적으로 살짝살짝. 메이크업 할 때 피부 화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눈 화장 아무리 깔끔하고 예쁘게 해도 피부 표현이 지저분하면 전체적으로 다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피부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. 아까 사용했던 요 블러셔, 요 애교살 밑부터 요렇게 옛날에 유행했던 숙취 메이크업 아시죠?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, 와, 화면에 되게 이쁘게 나온다. 실제로 그렇게까지 이쁘진 않아. 코 여기, 요 코 끝 망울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턱 끝에도 하이라이터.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를 평소보다 조금 과하게 하셔야 돼요. 이 블러셔 했던 데 위로 해주셔야 됩니다. 여기도 블러셔 했던 데 위로. 제가 코에 원래 점이 있거든요. 점을 강조를 해줄 거예요. 아이브로우로 이렇게 한 번 더 찍어주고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이렇게 찍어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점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. 립 발라줄게요, 립. 문샷 스틱 익스트림 프로 세느 컬러.
안쪽에 이렇게 빠빠빠빠빠 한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. 요것이 요 메이크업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단계. 롬앤 Glasting Water Gloss Meteor Trap. 이제 마지막으로 마스카라 한 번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. 라이터로 이렇게 살짝 지져준 다음에 식혀주고 짠! 확실히 한 번 했을 때보다 두 번 했을 때가 속눈썹 강조가 훨씬 잘 되죠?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스타일링까지 해보고 올게요. 이렇게 오늘 인스타에서 핫했던 울먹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